안녕하세요. 카페 큐레이터 IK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살펴볼 커피는 바로 커피빈 카페라떼입니다. 제가 인스턴트 커피를 리뷰하는 걸 참 좋아합니다. 많은 분들이 별로 안 <laughs> 좋아하시지만요, 저는 새로운 커피 마시는 걸 좋아하니까요. 사실 근데 정작 좋아하는 걸 계속 마실 시간이 없는 건 좀 아쉽고 어려운 일이긴 하죠. 커피빈 인스턴트 커피는 처음인 것 같아요. 제가 파우치, RTD, 캡슐 다 맛을 봤는데 이런 또 스틱 커피의 종류는 또 처음이네요. 아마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또 잘 모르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겁니다. 제가 올렸던 거요. 저 리뷰했어요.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커피 설명 드릴게요. 커피빈 라떼 스틱은 커피빈만의 로스팅 기법을 가진 100% 콜롬비아산 아라비카 원두와 우유의 풍미를 담은 라떼 creamer가 만들어낸 커피입니다. 간단하게 뜨거운 물만 부어도 고소하고 부드러운 라떼를 즐길 수 있다고 합니다. 특히 우유의 부드럽고 고소한 맛이 그대로 전해지는데요. 아주 살짝 은은하게 감도는 달큰함이 쉽게 물리지 않는다고 해요. 자, 인스턴트 커피에 콜롬비아산 무슨 풍미를 담은 뭐 이런 이야기 너무 복잡해집니다. 근데 한 가지는 말씀드리고 싶은 건 스페셜티로 만든 인스턴트 커피도 있어요. 심지어 커피빈에서도 있습니다. 나중에 한번 이거는 따로 설명을 드릴게요. 자, 그러면 이제 마셔볼 준비를 해보죠. 제가 인스턴트 커피를 리뷰할 때 강조하는 게 무엇인지 기억나시나요? 물입니다. 대한민국에서 인스턴트 커피의 기준은 맥심이죠. 이건 인정을 해야 돼요. 맥심 기준이 100ml입니다. 국내 이름을 달고 출시하는 브랜드는 대부분 100ml라는 거 제가 100번이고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100ml만 부으시면 돼요. 약간 맥심하고 가루를 좀 살펴보면 커피 알갱이가 조금 다릅니다. 이거는 좀 특징이네요. 오히려 커피 향이 조금 더 많이 나는 편이고요. 자, 그러면 물을 부어서 보도록 하죠. 지금 아직 거품기로 붓지는 않았지만 밑에 조금 여기 깔렸던 부분은 아직 안 녹았는데 이거는 시간이 지나면 좀 녹을 비교적 잘 녹는 편인 것 같아요. 하지만 제대로 다 녹이기 위해서는 거품기로 이 밑에 있는 부분을 살짝 녹이긴 했지만 비교적 잘 녹습니다. 그러면 향을 맡아보도록 할게요. 이런 종류의 커피는 보통 단향이 엄청 올라옵니다. 이게 대부분이에요. 그 우유의 성분에 어떤 그쪽에서 단향을 엄청 자극하는데요. 이 커피는 확실히 단맛은 별로 없습니다. 별로 거의 없어요. 가끔 이렇게 한국 사람들 기준으로 너무 단향이 많이 나면 조금 부담스럽기도 한데요. 이거는 그 정도는 아닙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게 우유급으로 커피 향이 느껴지는 거냐? 그건 아닙니다. 그 정도는 아니에요. 그냥 인스턴트 커피인데 단향이 조금 덜 느껴진다. 이 정도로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좀 저렴한 향은 아니다. 이렇게요. 그러면 맛을 보도록 할게요.
일단 설명에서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게 단맛이 아주 강한 건 아닙니다. 정말 커피의 맛이 되게 안정적이고요. 우유의 성분, 단맛이 조심스럽게 올라오는데 인스턴트 커피 치고는 조금 많이 무겁게 다가옵니다. 묵직한 바디감 정도를 말하는 건 아니에요. 맛의 베이스가 꽤 안정적입니다. 밑이 좀 무겁게 느껴지고요. 굳이 또 맥심과 비교를 해본다면 맥심은 기본적으로 좀 달고 가벼운데 이거는 거의 좀 반대쪽에 있는 그런 수준이에요. 그 지점에서는 아마 보통의 인스턴트 커피가 달다고 느껴지시는 분들한테는 꽤 큰 매력으로 다가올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단맛만 올라오는 건 아니다. 근데 저는 여기서 이 커피의 매력을 말씀드리면 맛은 무겁게 올라오나 뒷맛은 비교적 깔끔하다. 입안에 뭔가 그렇게 많이 남는 정도는 아닙니다. 비교적 입안에서 개운하게 넘어가는 편이에요. 인스턴트 커피의 경우에는 간혹 입안에서 되게 단맛이 많이 남아서 되게 불편한 경우가 있는데요. 이거는 그거에 비해서는 되게 맛이 잘 잡혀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괜찮은 수준이에요. 뭔가 좀 더 말을 해보자면 좀 진득한 맛이 있는 그런 느낌으로 이해해 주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괜찮고요. 맛있습니다. 그러면 최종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다시 구매하겠느냐? 저는 다시 살 생각이 있습니다. 맛도 이 정도면 꽤 훌륭합니다. 이게 4,300원이었어요. 스틱 하나에 430원인데 이거 비쌀 수도 있죠. 근데 많은 분들이 회사 탕비실에 있는 맥심 먹기 싫을 때 있잖아요. 내 서랍 속에 두고 숨겨두고 싶은 그런 커피요. 그런 관점에서는 괜찮은 커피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라면 사무실에 친한 동료에게 한두 개 나눠주고 먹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인스턴트 커피 너무 오랜만에 리뷰를 진행했습니다. 아닌가요? 제가 올렸죠? 저도 인스턴트 커피 사실 매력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 종종 여러분들께 계속 소개하고 리뷰 진행할 예정입니다. 앞으로도 더 많은 커피 선보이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해서 더 많은 커피 이야기 확인해주세요.